재중 항일 역사기념사업회 이사장이시고 또 베이징에서 보보 여행사를 운영하고 계시는 정원순 대표님 모셔서 한 말씀 들어보겠는데요. 어, 대표님, 그 재외국민으로서 이번 이재명 그 경선이라든지 앞으로 다가올 어, 대선에서 어떤 하실 말씀 어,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시죠.
네, 우리 해외에 사는 분들이 국내에서 관심이 많습니다. 관심은 많지만 직접 참여하는 투표율이 너무 적어요. 그래서 저는 그 해외 어, 선거인단에 신청해서 이메일 받으신 분 계시죠? 저도 받았습니다. 확인해 보시고 내일 육 일부터 선거 투표하시면 됩니다. 재외 국민 목소리를 높이는 방법은 관심과 참여하는 투표율이 말해줍니다. 재외 국민의 권익과 혜택을 받으시려면 꼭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 말보다는 행동 아시죠? 이재명 합니다.
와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네.
고맙습니다.